이재명의 수사 과정에서 위증교사가 실제로 드러났다는 점은 그의 정치적 비리와 관련된 사건들이 단순한 개인적 문제를 넘어선 심각한 범죄 혐의를 동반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위증교사 혐의는 단순히 거짓말을 유도하는 것 이상의 문제로 법적 절차를 왜곡하고 진실을 감추려는 의도가 포함되어 있다. 특히 주변 인물들의 자살 사건도 이러한 압박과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재명의 주변 인물들이 연이어 자살하는 사건들은 그 자체로도 의문을 불러일으키지만 위증교사 혐의와 연결된다는 점에서 더 큰 의혹을 낳는다. 자살한 인물들 중 일부는 대장동, 백현동, 성남시 개발 사업 등과 관련된 증인들이며 이재명 측의 압박에 의해 위증을 강요받았을 가능성이 존재한다. 자살한 인물들이 중요한 정보를 알고 있었고 그로 인해 압박을 받았거나 협박을 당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상상할 수 있다. 특히 성남 지역에서 활동한 조폭과의 연루설은 이러한 의혹을 더 증폭시킨다. 이재명이 성남 조폭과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가설을 바탕으로 조폭들이 이재명 측을 보호하고 그와 관련된 비리를 숨기기 위해 중요한 증인들에게 협박을 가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조폭들은 증인들에게 협박을 가해 거짓 진술을 하도록 강요하거나 협조하지 않으면 물리적 위해를 가하겠다는 위협을 했을 수 있다. 이 모든 점들을 종합하면 이재명의 위증교사 혐의와 주변 인물들의 자살 사건은 단순한 우연의 연속으로 보기 어렵다. 조폭과의 관계가 존재했다면 이는 이재명의 정치적 방탄과 비리 은폐를 위해 조직적으로 활용된 것일 수 있다.